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소방공무원 특채를 준비하거나 종종 공무원을 준비하는 수험생들 중에서 군인 출신이거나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운동 위주로만 하고 공부 경험이 없으셨던 분들, 아니면 수능을 안 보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는 게 공부 습관이 없는데 과연 공무원을 준비할 수 있을까? 이런 현실적인 고민을 많이 합니다. 저도 오랫동안 강의랑 이렇게 학생 상담을 많이 해보면서 비슷한 이제 케이스 학생들을 많이 봤는데요. 관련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조언 드릴게요. 공부 습관이 없는 수험생들은 저는 크게 세 가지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규칙적으로 고정된 요일과 시간에 여러분들이 공부할 과목을 고정시켜 가지고 꾸준하게 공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플래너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가끔씩 수험생들과 상담을 해보면은 이런 수험생들이 계세요. 저는 요일과 상관없이 그날그날 내가 하고 싶은 과목 위주로 공부를 한다, 이런 수험생들 은근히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수험생들 이제 오랫동안 봤을 때 느끼는 건 뭐냐면요, 문제점이 본인이 좋아하거나 본인이 잘하는 과목, 그래서 잘한다는 거는 기반이 있는 과목을 말하는데요. 이런 과목은 열심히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본인이 못하는 과목이나 하기 싫은 과목은 그러면 안 하게 돼요. 결국에는 공부를 잘 안 하거나 못하는 과목이 계속 공부가 늦춰지고, 그리고 시험장 갔을 때 결국 그 과목에서 점수가 안 나와서 아쉽게 수험기간이 늘어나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정된 시간과 그리고 고정된 요일에 고정된 과목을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다양한 과목을 여러분들이 병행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플래너의 기록이 중요합니다. 플래너는 그날그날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과목, 얼마나 분량을 공부했고, 또 그날 공부하면서 느낀 점, 공부하면서 어려운 부분이나 아니면 자주 틀리는 부분, 약점, 이런 거를 기록을 해야 돼요. 기록을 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자신이 어떠한 공부가 안 된 거에 대해서 상당히 자기 만족을 하고 그리고 그냥 넘어가 버립니다. 하지만 기록으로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자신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플래너를 기록하고서 혹시 시행착오하는 부분이 있으면 다음날 공부할 때 수정해서 계획을 바꾸셔야 합니다. 계속 계속 조정해야 돼요. 공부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공무원 과목이 워낙 많고 분량도 많아가지고 과목이 밀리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플래너를 적어가지고 현재 지금 어떤 과목이 밀리고 있는지 이런 걸 체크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완을 해주셔야지 최소로 밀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과목별로 빠르게 공부 기반을 잡아야 합니다. 제 444학습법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리면은 1단계에서는 기본서를 빠르게 저희가 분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기본서를 공부하면서 단원별로 중요한 부분을 체크하고 그리고 유형별로 접근하는 방법을 정리할 겁니다. 2단계에서는 단원별 중요 직렬 기출 위주로 분석을 할 거예요. 출제 범위 확인하고 중요 포인트 키워드 그리고 함정을 체크할 거죠. 그리고 이제 기출을 2회독 3회독 하면서 삭제 작업도 하고 기본서 단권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1, 2단계를 해야지 과목별로 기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반이라는 거는 적어도 그 과목의 기출을 여러 번 돌려가지고 적어도 각 단원마다 목차별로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게 시험에 나오고 또 어떤 게 함정에 나왔는지를 아는 단계입니다. 이 정도 단계가 돼야지 이해라는 게 돼요. 그럼 반대로 말할게요. 이 1, 2단계가 되기 전까지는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뭘까요? 막연히 열심히 공부하는 걸까요? 아니면 완벽하게 공부하는 걸까요? 쉽지가 않습니다. 양이 많기 때문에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이제 방법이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너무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기에는 너무 어렵고 생소한 과목도 많고 양이 많습니다. 일단 1단계랑 2단계는 기반을 잡는 단계까지는 좀 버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시행착오한 게 뭐냐면 너무 잘하려고 해요. 완벽하게. 어설픈 완벽주의라고 하죠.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하다 보면 문제가 뭐냐면요, 그 완벽하게 안 되잖아요, 혹시. 그러면 불안해집니다. 그리고 초조해지고 자기 자신에게 실망이 되고, 그럼 다시 또 계획도 바꾸고 다시 한번 불안하니까 좀 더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하고, 이게 악순환이거든요. 강사로서는 일단 1, 2단계까지는 학생들이 기반이 없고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완벽해질 필요 없습니다. 일단 1단계는 좀 빠르게 끝내고요. 2단계에서는 제가 늘 강조하지만 기출을 못 풀 것 같으면 풀지 말고 분석하면 됩니다. 그럼 학생들이 많이 걱정하는 게 아웃 푸는 연습, 푸는 연습이 중요한데 안 풀어도 됩니까? 그거는 3단계에서 풀면 돼요. 기반을 잡고 3단계에서는 단원별 문제집 적용 연습할 거고, 최근 주요 직렬 시행착오 기출로 다시 기출, 출제 범위, 트렌드, 그리고 출제 방향을 다시 확인할 거고요. 전범위 모의고사로 실전 연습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남는 시간에 단원별 기출 타직렬로 다시 한번 분석을 하고 기본서 단권화에 빠진 내용을 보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공부하는 습관이 없는 수험생들이 습관을 잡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일단 플래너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가지고 정해진 요일, 정해진 시간 내에 규칙적으로 공부하자. 두 번째, 과목별로 기반을 빠르게 잡자. 그러기 위해서는 세 번째, 너무 완벽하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공부해서 다사사법 1단계랑 2단계까지는 좀 빠르게 나가는 게 낫습니다. 선생님, 저는 공부하는 스타일이 꼼꼼하게 공부하는 스타일인데요. 그거는 3단계부터 꼼꼼하게 보세요. 기반이 잡히고 나서 꼼꼼하게 공부하면 괜찮은데요. 기반이 없는 단계에서 꼼꼼하게 공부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진도를 못 나가고 회독이 안 되고, 회독이 안 된다는 건 결국 다시 또 반복이 안 되니까 이해 암기가 안 되고요. 그러면 수험 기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수험 기간이 왜 늘어나냐면 모든 과목이 점수가 안 나서 늘어나는 게 아니라 몇몇 과목은 점수가 잘 나옵니다. 근데 아쉽게 몇몇 과목이 한두 개 차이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는 우선순위 정해가지고 선택과 집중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대다수의 수험생들은 불안하고 또 긴 강사님의 커리나 학원 커리 따라가다 보면은 그걸 못합니다. 그리고 소방 과목 강사님들은 워낙 시험이 어렵기 때문에 지역적인 걸 다 놓는단 말이죠. 그럼 학생들이 또 시행착오가 뭐냐면 우선순위, 중요 포인트를 먼저 잡는 게 아니라 지역적인 걸 같이 공부하니까 우선순위는 우선순위대로 놓치고 또 지역적인 걸 공부하니까 개념이 섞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약간 좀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공부 습관이 없는 수험생들은 이런 부분 한번 참고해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초반에 다사사법 1, 2단계까지만 좀 버티시면 그때부터는 이제 기반이 쌓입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집중을 잘 해요. 왜요? 그때는 이제 기반이 쌓이니까 문제를 풀더라도 틀리더라도 해설을 보면 이해가 돼요. 그럼 그때는 공부를 안 하지 않습니다. 아, 다음에는 어떤 좋은 교재를 풀어볼까? 다음에는 어떤 문제를 풀어볼까? 또 다음 문제는 풀고 나서 틀려보니까 아, 내가 이런 이런 부분이 약하구나를 확실하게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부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